순심이, 엄마랑 우리 둘이만 데이트 간다. 아빠는 덕선이랑 운동장 갔고요. 고마운 제 best friend입니다. 고마워요. 예. <laughs> 출발! 아, 잠이 와, 근데? 어떡하지? 혼자 가니까 좋아? 별로? 덕선이 보고 싶어? <laughs> 잘 거야. 커피 살 건데? 침이 얌얌이도 살까? 알았어? 맞아, 맞아. 얌얌얌 사갈 거야. 귀여워. 똥 싸. 순심아, 니는 뭐하러 왔어? <laughs> 순심이도 내일 할 거야?
어머, 예뻐.
순심이도 올라올래?
올려달라는 것 같은데.
올라와, 그러면. 여기 있을 거야, 엄마 밑에? 자기야. 자기야. <laughs> 집에 가실까요, 이제?